네, 우리 오월은 다니엘서를 보게 되는데 오늘까지 다니엘서를 보고 다시 다니엘서는 구월 달에 돌아가서 말씀을 우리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에 있는 말씀으로 아무리 높고 아름다운 인생이라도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한 몇 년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저희 집 어, 모퉁이를 이렇게 저녁 나절에 해가 이렇게 뉘엿뉘엿 넘어가는 때쯤 이렇게 집 모퉁이를 돌아서는데, 그러니까 저희 집하고 저희 집 옆에 아파트하고 이렇게 어, 붙여서 이렇게 집을 지은 거기를 이렇게 어, 돌아서는데, 거기에 이제 집 앞에 의자들을 한 삼사십 개 정도 이렇게 어, 줄을 맞춰서 이렇게 놔뒀어요. 마, 마치 무슨 음악회 하듯이. 아, 그래서 제가 무슨 세레모니를 하나 보다 또 사람들이 까만 이런 정장들을 어, 입고 있었습니다. 어, 꽤 프랑스에 오래 살았는데도 제가 잘 알지 못하는 저런 형태들의 무슨 모임이 아, 문화가 있나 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나갔습니다. 근데 그 다음 날 어, 보니까 그 집 입구의 벽에 아, 글이 적힌 작은 석판 하나가 새로 붙어져 있었습니다. 읽어보니까 어느 유대인 여학생을 기념하는 것인데, 그가 그 건물에 얼마 동안, 뭐 그렇게 굉장히 긴 저기도 아니고 얼마 동안 살았다는 것이고, 홀로코스트로 유대인이 학살될 때 부모와 함께 희생된 그런 그 여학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따지면 약 팔십 년 전 나치에 의해서 희생된 유대인 여학생의 자취를 계속 추적해서 그 소녀가 잠시 살았었던 그 집의 위에 방에, 뭐 다락방인지 어딘지 모르겠지만 어디에 잠깐 살았을 것이고, 어, 그것을 찾아내서 기념비를 부착해서 어, 이렇게 세레모니를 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역사를 잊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몸부림으로 보면 유태인들이 세계에서 제일이라고 어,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가면 나치에 의해서 학살된 육백만의 유대인들을 추모하기 위해서 세워진 홀로코스트 그 역사 박물관 앞에 설치되어 있는 비문에 보면 그런 말이 쓰여져 있습니다. 용서는 하되 잊지는 말라.
망각이 어떤 비극을 불러오는지에 대해서 그들만큼 잘 알고 뼈저리게 느끼는 민족은 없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끝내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길갈이라고 하는 곳에 열두 돌을 세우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흐르던 요단 강물을 끊어서 그들로 하여금 건너게 하셨는지 기념비를 거기에다 세우라고 하셨고, 만약 시간이 많이 지나서 그의 후손들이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기념비냐고 물으면 하나님이 이 요단강을 다 말리셔서 마른 땅같이 그들로 하여금 건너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고 하는, 어, 즉 잊지 않기 위해서 자신들이 어떻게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되었는가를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기념비를 세우라고 하신 것입니다. 수도 없이 그 백성에게 귀에, 귀에 못이 박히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잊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잊지 말라. 아. 하지만 불행하게도 그 백성은 마치 까마귀 고기를 먹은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망각했죠. 왜 망각, 잊어버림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시작하는가 하면, 오늘 말씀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를 놀라게 했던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에 대해서 마음에 붙들고 있지를 못하고 늘 이렇게 망각하는 것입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어, 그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운운하면서 그분에 대해서 잘 인식하고 있는 듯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가 처음 꿈을 꾸었을 때 분명히 그때에도 무슨 계시가 있는 꿈인 것 같았지만 자기는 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바벨론 내의 모든 술사들과 박수, 점성가들 그리고 왕의 모사들을 불러서 그것을 알고자 했지만 몰랐어요. 더욱이 그때는 이 왕이 자기의 꿈을 이야기해 주지 않고 그 꿈도 알아맞추고 그 해석을 내놓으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모두 다 그것을 만약 그렇게 못하면 모두 다 죽인다고 해도 그것을 알아맞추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때 다니엘이 나서서 자신이 꾼 꿈을 알아맞출 뿐만 아니라 그 해석까지 완벽하게 내놓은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은 자기가 받은 환상이고 자기가 꾼 꿈이니까 그것을 자기 입으로 발설하지 않았기 때문에 누가 알아맞춘다고 하는 것이 신통력, 신의 어떤 능력을 갖지 않으면 알아맞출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가 그 꿈을 알아맞혔고 해석을 내놓을 때 그가 믿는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를 높이고 그의 친구들을 바벨론 지방의 관리들로, 유력한 관리들로 삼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난주에도 생각했던 것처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풀무불 속에 던져 넣는 일을 통해서 그는 또 한 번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력적인 하나님인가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도대체 어떤 신이 풀무불 속에 들어가서 자기를 믿는 그 백성을 구원해내는 신이 있었습니까? 그들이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래서 어, 바벨론 온 땅에 조서를 내려서 말하는 거죠. 더 이상 그 누구도 다니엘이나 다니엘의 친구들을 모함하지도 말고 그들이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거나 가볍게 말하면은 결코 가만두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느부갓네살 왕이 그 다니엘이 믿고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믿는 그 하나님을 자기의 신으로 삼았, 자기의 하나님으로 삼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못했던 것이죠. 분명히 다니엘이나 그의 친구들이 그 전능자의 능력을 드러낼 때는 세상에 그와 같은 신이 어디에 있느냐? 그래서 그 신만이 참 신이시며 참 하나님이라고 했지만 시간이 지나가면 그 분명한 사실에 대해서 망각하고 잊어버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느부갓네살 왕이 두 번째 꿈을 꾸게 되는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왕이 어느 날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은 또 뭔가 틀림없이 계시하시는 환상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내에 있는 모든 박수와 술객들, 갈대아의 술사들과 점쟁이들을 불러 모아서 자기의 꿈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누구도 그 해석을 명쾌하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왕은 다니엘에게까지 알리지 않고 그 꿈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 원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의 하나님을 그다지 그다지 친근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에 걸쳐서 그 누구도 해낼 수 없는 일을 자기 앞에 행하신 하나님인 것은 분명하지만 뭔가 자기만을 위하거나 자기만을 지지하는 신이라고 하는 그런 느낌은 받지 못한 것이죠. 다니엘을 불러오면 그 꿈을 자기가 가진 받은 환상을 단번에 해석, 해석해 내겠지만 느부갓네살은 다니엘이 나서지 않고 그 해석을 알고 싶어 했지만 결국 아무도 그 꿈을 해석하는 사람들이 없어서 다니엘을 부를 수밖에 없었던 거죠.
아니나 다를까 다니엘은 왕의 꿈을 들으면서 어떤 일이 왕에게 미칠지를 단번에 꿰뚫었습니다. 하늘에 닿는 나무가 땅의 중앙에 선 것을 보았는데 그 나무는 얼마나 큰지 땅 끝에서도 보일 만큼 그 큰 나무는 잎사귀가 아름답고 열매가 풍성해서 모든 들짐승들과 나는 새가 그곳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서 먹을 것을 얻는데, 그런데 한 순찰자가 하늘에서 내려왔고 그 나무를 베고 가지를 자르고 잎사귀를 떨고 다만 그 나무의 맨 밑에 있는 그 그루터기만을 남겨 땅에 남겨두고 쇠와 노줄로 묶어서 들풀 가운데 던져두라는 것입니다. 나무 밑에 있었던 들짐승들도 쫓겨나고 가지에 깃든 새들도 쫓아내고 그렇게 버려진 그루터기가 하늘 이슬에 젖고 풀 가운데 짐승과 어울리게 하여 그래서 그 마음이 변해 마치 어, 들짐승과 같게 하고 그 짐승의 마음을 가지고 일곱 대를 지나게 될 것이다. 어, 내가 이런 꿈을 꾸었는데 너는 그 해석을 나에게 알게 하라. 이것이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에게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왕이 예상했던 것처럼 그가 받은 환상이나 그 꿈은 결코 왕에게 좋은 것을 의미하는 계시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번민했고 궁금한 왕은 번민하지 말고 말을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해석을 합니다. 그 하늘에 높고 큰 나무 땅 끝에서도 보이고 모든 들짐승과 새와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들이 거기서 식물을 얻던 그 나무는 바로 당신 왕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늘의 순찰자가 내려와서 그 나무를 베어버린 같이 왕께서 사람들에게 쫓겨나 들짐승들과 함께 소처럼 풀을 먹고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며 그런 상태로 일곱 대를 지내게 될 것이다. 그때가 돼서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자기가 원하는 자에게 나라를 맡기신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고, 그렇지만 그 나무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겨두신 것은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주관하시고 다스린다는 것을 알고 난 이후에, 깨닫고 난 이후에 왕의 나라가 견고해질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이제라도 왕이여, 당신이 공의를 행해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에게를 긍휼히 여기시면 혹시 하나님이 왕을 돌보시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이것이 다니엘의 해석이고 조언입니다.
왕은 그렇게 놀라운 일을 행하는 하나님을 자기 중심에 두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만이 행할 수 있는 놀라운 일을 행했을 때는 그도 놀랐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 희미해지고 망각하고, 그러다가 또다시 무슨 일인가 일어나면 그때 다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언제든 자기 중심을 그 하나님께 내어드리지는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그 꿈을 해몽하면서 이런 일이 왕에게 미치지 않기를 바라며 혹시 하나님이 마음을 돌리시고 왕에게 긍휼을 베푸실 수도 있지 않겠느냐 하면서 그 길을 제시하고 있죠. 하지만 왕은 결코 그 길을 가지 않고 하나님이 그에게 보이신 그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꿈대로 가게 되죠. 왕은 하나님에게 진정성을 가지고 자기의 중심을 드리며 나가지 않았습니다. 물론 하나님만이 행할 수 있는 놀라운 일을 목격하고 체험했을 때는 정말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이 놀랍다고 여겼고 그만이 참 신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은 조금만 지나면 희미해지고 망각의 강을 건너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곧 잊어버리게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인도에서 구스까지, 인도에서 아시아 인도에서 저 아프리카 구스까지 백이십칠 도로 나누어진 나라를 다스리는 바벨론 제국의 황제입니다. 전 세계 삼분의 일 정도나 되는 엄청난 영도의, 영토의 영주로 그의 말은 법이고 그의 통치는 실로 엄청나서 땅끝에서도 그 나무가 보일 정도로 어, 어마어마한, 그래서 세상 모든 것이 그의 그늘 아래 그의 품 안에 있습니다. 더 가질 것이 무엇이 있는지 모를 수도 있지만 갖고 싶은 것을 갖지 못할 것이 없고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못할 것이 없었습니다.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내라고 하면 못 살려낼지 몰라도 산 사람을 죽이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한 절대 권력의 끝판왕이 바벨론의 황제였습니다. 자기 위에 아무도 없고 자기의 말대로 다 되고 어, 그런 생활을 길게 하다 보면, 그리고 모든 민족과 열방이 자기의 머리 앞에 조아리면 어느덧 자기가 인생이면서 인생인 것을 잊어버리고 마치 신의 반열에 오른 것처럼 그렇게 착각에 빠지기 쉽죠. 느부갓네살 왕은 첫 번째 꿈에서도 그렇고 두 번째 꿈에서도 그렇고 분명히 자신을 그런 지위에 오르게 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에게 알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극적인 시간만 지나고 나면 그는 또 그런 사실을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의 중심으로 마치 자기가 모든 일을 이룬 것처럼 그렇게 생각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왕이 그런 지위와 그런 권세를 누리는 것에 대해서 배 아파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부으셨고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것이죠. 그리고 그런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그로 하여금 계속해서 알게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도 그렇게 고백했어요. 하나님 같은 분이 없고 그래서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셔야 마땅하다. 그런데 그때 자신의 마음을 지배했던 그 생각을 그는 곧 잊었습니다. 인생이 낮아지는 것보다 높아지는 것이 위험한 이유는 마음이 쉽게 풀어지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의 경계를 넘게 되는 것입니다. 더 오를 것이 없을 만큼 높이 오른 느부갓네살은 자신의 힘이, 힘으로 이룬 일이 아니라고 하는 더 깊은 겸손으로 무장해야 했지만 그렇지 못한 거죠. 그리고 세상의 모든 왕이 하나님이 그 삶에 관여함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에 왕들이 많은데 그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한다는 것을 이렇게 알고 살아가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느부갓네살에게는 특별히 그런 기회가 주어진 것이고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알 수 있는 경험을 여러 차례 갖게 됩니다. 그러나 그가 마치 하나님을 마주 선 듯한 그런 순간을 만났을 때는 그도 굉장히 놀랐지만 그 의미에 자신의 삶을 결코 대입하지는 못했던 거죠. 하나님이 그 마음에 살아있지 않았고 자기가 알고 있다고 믿는 많은 신들 중에 하나, 아니 오히려 자기가 믿는 주력의 신은 따로 있고 그냥 무슨 이렇게 곁다리로 또 더 있을 수 있는 신 중에 하나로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어떤 사건이 지나가면 그는 또 전능자를 잊어버리게 됩니다. 분명히 하늘의 순찰자가 내려와서 그 울창한 나무의 가지를 다 칠 것이라고 하며 그 안에 거하던 모든 생물을 다 쫓아내버릴 것이라고. 그래서 그 나무에 그루터기만 남고 사슬에 묶인 그 그루터기는 하늘 이슬에 젖고 들짐승이 지나다니다가 오줌을 싸는 자연에 묻히는 그런 존재가 될 것이라고. 그것이 바로 당신의 운명이라고 그렇게 분명히 다니엘을 통해서 전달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더 겸손히 하나님 앞에 서야 하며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얻기 위해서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라고. 그러면 혹시 하나님께서 당신의 평안한 날들을 더 연장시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느부갓네살은 망각했습니다. 여러분, 잊으면 답이 없습니다. 잊지 말아야 될 것을 잊으면 답이 없는 거예요.
다윗 왕이 죽으면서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자기가 죽은 후에라도 잊지 말고 네가 꼭 처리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중에 게라의 아들 시므이에 대한 유언을 합니다. 시므이는 다윗이 자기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서 왕궁을 벗어나서 피난길에 올랐을 때 바후림이라고 하는 곳에 이를 때에 다윗을 쫓아오며 막 소리를 지릅니다. 그리고 다윗을 조롱하고 돌멩이를 던지죠. 그러니까 다윗의 신하 아비새가 자기가 가서 저놈을 그냥 죽여버리겠다고 이렇게 다윗에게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다윗이 그렇게 해라 명령만 하면 쫓아가서 그냥 금방 죽여버릴 수 있을 정도의 힘은 아직까지도 있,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냥 두라고 하면서 조롱하는 소리, 돌멩이 던지는, 뭘 돌멩이 맞지는 않지만 어쨌든 돌멩이를 던지고 조롱하는 그런 소리를 다 들으면서 피난을 갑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다윗의 아들, 셋째 아들, 그 반역을 일으켰던 압살롬이 죽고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복귀하기 위해서 돌아오다가 요단강을 건너게 되는데, 그 요단강을 건너려고 하는 그 건널목에 시므이가 나와서 자기가 전날에 잘못한 것을 용서해달라고 용서를 구합니다. 그러니까 신하들이 너무 분해가, 아니 저런 어? 저, 저런 놈이 있냐고, 어? 나와서 그런 것도 그런데 또다시 살겠다고 와서 살려달라고 하는, 어? 그러면서 흥분을 해갖고 당장 죽여버리자고 막 그렇게 건의를 하지만 왕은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아, 이렇게 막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복원시켜서 다시 왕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은혜의 날을 주셨는데 왜 네가 그 날을 피로 얼룩지게 하려고 그러느냐 하면서 못하게 합니다. 그렇게 다윗 왕은 용서하지만 잊지는 않은 거죠. 용서하지만 잊지는 않아요. 그리고 자신이 죽어가면서 그 아들 솔로몬에게 그 시므이라고 하는 인간이 곱게 죽지 못하도록 네가 알아서 잘 처리해라, 이렇게 하고 죽습니다. 나중에 왕이 된 솔로몬은 시므이를 불러서 그에게 주거지 제한을 어, 알려줍니다. 너는 지정된 거주지 예루살렘 성 안에서만 살 것이요, 만약 네가 예루살렘 성을 벗어나서 기드론 골짜기를 건너가는 날에는, 그 예루살렘 성벽을 바로 밑으로 이렇게 기드론 골짜기가 있는데 그 기드론 골짜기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그렇게 해서 시므이는 거기서 솔로몬 왕과 약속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삼 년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라고 하는 곳으로 도망가게 되죠. 시므이가 눈이 뒤집혀서 그 종들을 잡으러 가서 그 종을 잡아가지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누군가 솔로몬 왕에게 전해주죠.
그가 왕과 약속을 망각했는지 아니면 왕이 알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고 몰래 갔다 왔다고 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아마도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왕과의 약속을 잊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의 생사가 걸린 문제였죠. 그래서 잊지 말아야 되고 한시도 마음에 떠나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솔로몬 왕 앞으로 불려나갔고 그날이 그의 생애의 마지막 날이 된 것입니다. 아름답다, 우리가 이런 말을 하는데 아름답다고 할 때 이 아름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말인가? 예. 나를 의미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답다가 아름답다고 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인생이 아무리 높고 아름답다 하더라도, 인생이 아무리 높고 나답다 하더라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그 인생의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루를 겨우겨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의 생애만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천하를 호령하고 자기에게 안 되는 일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마음 먹은 대로 살 수 있는 그런 인, 사람, 그런 인생도 하나님이 그 인생의 주인인 것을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죠. 어느 날 하늘의 순찰자가 내려와서 그 인생의 날개를 꺾어 놓을지 그 잎을 다 떨어버릴지 알지 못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런 일이 아무 사인도 없이 어느 날 갑자기 닥친 것은 아닙니다. 느부갓네살은 다니엘을 통해서 그의 친구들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의 생애에 얼마나 깊숙이 개입하시는지를 분명히 알았으면서도 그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자기의 하나님으로 삼지 못한 것입니다. 입술의 찬양은 충분했습니다. 오늘 앞에서도 본문 앞에서도 뒤에서도 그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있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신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제자 훈련을 하면 그리스도의 주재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공부를 합니다. 주님을 자신의 마음 밖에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사람들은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으면서 자신의 마음의 그 주인의 자리, 왕자는 안 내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님이 우리의 삶에 들어오긴 하셨는데 어디에 계셔야 될지를 몰라서 굉장히 불편해 하시는, 어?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셨어. 오시긴 오셨는데 마음의 자리를, 중심의 자리를 안 내드리니까 그분이 어디에 있으셔야 할지를 잘 몰라서 불편해 하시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을 가르쳐서 almost Christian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절반의 크리스찬이다 뭐 이렇게 번역도 하지만 더 좋은 표현은 될 뻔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될 뻔한 그리스도인의 영역에 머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은 결국 주님이 우리의 삶 안에서 그 어떤 힘도 발휘하지 못하는 것이죠. 빨리 그곳으로부터 탈출해야 합니다. 주님을 모시되 내 마음의 왕좌에 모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어디에 있어도 괜찮고 어떻게 살아도 괜찮습니다. 이런 인생이 바로 참된 자유한 인생인 것입니다. 예수를 믿지만 여전히 내가 내 주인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거나 그 자리에 돈을 앉혀놓거나 어떤 명예와 권력과 세상의 자랑, 그 무, 무엇이 그 자리를 꿰차고 있으면 그런 인생은 주님이 늘 불편한 채로 서 있든지 아니면 언젠가 하나님이 도저히 그 인생을 봐줄 수 없는 시간이 온다면 그 나무를 치고 자르기 위해서 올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의 생애가 바로 그런 것이죠. 세상적으로 그보다 성공하거나 그보다 아름답다고 말할 수 있는 인생이 누가 있겠습니까? 가히 신의 자리에 오르기를 넘볼 수 있을 만큼 대단한 자리임에 분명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만약 고개를 흔드시면 그는 한순간에 왕의 자리에서 들짐승의 자리로 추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실 때 그때 인생은 아름답고, 하나님이 인정하실 때 그때 인생은 힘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뭔가 더 이루고 싶어서 부지런히 달려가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나는 이 정도면 됐어, 난 너무 만족스러워 하면서 마치 황금 들녘을 바라보며 창고나 더 지으면 되겠다고 생각했던 부자에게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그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했던 것처럼, 우리가 아무리 높고 아름다운 인생을 구가하며 살아도 하나님이 순찰자로 찾아오실 때 그 가지를 치고 잎을 떨어서 우리의 인생을 묶고 들어 어, 던져 던져진 그루터기처럼 그렇게 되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돌아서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부요를 싫어하시거나 아니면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못마땅해 하시는 하나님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왜 그런 인생을 누리지 못하느냐고 하시는 하나님이시죠. 다만 우리의 삶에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라는 사실을 늘 고백하고 그분의 나라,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는 겸손함으로 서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삶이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 정교하게 그분과 시선을 맞추고 그분에게 목표되어 있어야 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넘어가는 교만의 경계를 우리는 항상 유의하고, 얼마나 하나님이 나를 들어서 높이 올리시든지 아니면 내게 쏟아부어서 나로 하여금 풍성하게 하시든지 부요하게 하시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목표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 퐁뇌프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